나만없어 삼성노트북 플러스 이 추천. 탑삼 가성. 삼성노트북 엔티오오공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는 가성비 좋은 노트북으로 윈도우 십일을 탑재하고 있어요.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이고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해 시야각이 넓어요. 저장 장치는 에이치디디와 에스에스디를 함께 사용하며 펜티엄 코어를 탑재하고 있어요. 실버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용량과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을 제공해요. 노트북의 크기는 삼백오십팔 점 이 엑스 이백삼십육 점 구 엑스 십팔 점 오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일 점 팔영 킬로그램로 적당해요. 윈도우 십일 홈이 탑재되어 있어 업무나 학습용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한컴 오피스도 증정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삼성노트북 엔티오오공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는 가성비 좋은 노트북으로 윈도우 십일을 탑재하고 있어요. 해상도는 에프에이치디이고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해 시야각이 넓어요. 저장 장치는 에이치디디와 에스에스디를 함께 사용하며 펜티엄 코어를 탑재하고 있어요. 실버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용량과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을 제공해요. 노트북의 크기는 삼백오십팔 점 이 엑스 이백삼십육 점 구 엑스 십팔 점 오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일 점 팔영 킬로그램로 적당해요. 윈도우 십일 홈이 탑재되어 있어 업무나 학습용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한컴 오피스도 증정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노트북 엔티오오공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노트북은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학생들이나 인강이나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윈도우 십일이 탑재되어 있어서 최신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고 한컴 오피스도 증정되어 더욱 편리해요. 또한 펜티엄 프로세서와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를 사용하여 빠른 작업이 가능하며 메모리 업그레이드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디자인은 깔끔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까지 우수한 삼성노트북 엔티오오공엑스이디케이 이십사 에이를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